이 전화를 어떻게 받더라? 여보세요? 오. 본부장님 소개합니다. 자라공짝 자라자라공짝. 예.
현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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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현우.
현우님, 요.
이거 방송에 타는 거요?
아니, 사실 이렇게 나오고 있잖아요, 여기. 진짜? 아, 그러면 위에. 아, 이제 내 세상이 왔다. 안녕하세요, 조사부러입니다. 자, 오늘은 날씨가 겁나게 안 좋습니다. 이런 날도 있어야지 뭐 맨날 좋을 수 있겠나? 자, 보시다시피 비가 왔어요. 예. 아, 지금 현재 시간 8시 15분. 아, 비는 그쳤습니다. 다행히도. 아, 너무 thank you입니다. 비는 안 왔는데, 아우, 이거 봐, 이거. 앞차에서 튀는 물방울 때문에 아주 그냥 다 젖어버렸네. 차도 똥차 돼버렸네. 저쪽에 계신, 많이들 오셨네. 어우, 이거 뭐야. 우유. <laughs> 아유, 죄송합니다. 죄송합니다. 반갑습니다.
손이 따끈따끈한데?
어? 어? 아니요. 아유, 잘 지냈습니까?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예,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예, 조사부라합니다. 어우, 7인님 오셨네요? 이야. 예, 어유, 오랜만입니다. 예.
저 많이 봐요. 여기도 구독자야.
아, 그러세요? 아, 구독을 하신 거예요?
아직 안 했어요.
아, 그러니까 안 하시면 내가 이름을 잘 몰라.
구독 안 하면.
<laughs> 아, 거기 하면은 이제 이름이 뜨는데.
어제도 봤어요. 서산 갔다 오신 거.
아, 고맙습니다. 예.
벌써 50만 넘었다며?
예? <laughs>
그만 찍는다며.
아, 올 때 비 왔어요?
안산에서 비 많이 수원까지 비 쫄딱 맞고.
거기는 비 많이 왔어요? 아니, 얼마나 걸리셨는데? 여기까지 오는데.
물론 새벽 5시에 일어나가지고 좌우지간 6시 반에 수원에서 만나가지고 지금까지 왔어요.
와네. 수원에서 6시 반에. 역시 그래도 안전기원제 한다고, 아, 정모라서 많은 분들이 좀 모이셨네요. 현재 일단 10명, 10대 바이크가 일단 대둔산 쪽으로 출발. 어이구, 이런. <laughs> 스탠드도 안. 오, 뒤에 두 분. 뿌이, 뿌이, 뿌이. <laughs> 오케이. 뭐. 에? 에? 잠깐만요. 아이씨, 이거 뭐야, 이거. 어떻게 하더라, 이거?
전화를 어떻게 받더라? 여보세요? 뭐야 이거? 어? <laughs> 이거. 아, 얘기하는 도중에 전화가 왔는데, 아, 이게 터치도 안 되고, 그 거시기 세나 요거 누르려고 그랬더니 뭘 눌러야 되는지를 모르겠네? 안 해봐갖고. 그게 뭐 눌렀더니 끊어져 버렸어요. 이런, 씨. 내가 끄는 건지 상대방이 끄는 건지. 아이, 송길물가님 전화 온 건데. 아이씨.
빨리 가, 저기 조사가 앞에 가.
아니, 이게 이거대로 가면 되잖아. 내비대로. 지금 이거 다시 가야 돼. 이렇게 해서 저쪽으로.
어디로?
아, 이쪽으로 해서 가서 산길로 이렇게 가는 길이 있더만.
계룡으로 다시 가라고?
내비, 아니요. 방금 전에 여기서 좌측으로 저 산길로 가는 길이 있더라고.
맞아, 산길로 가는 길이었어. 맞아.
그니까 거기서 빠졌어야 되는데 지금.
1차선으로 가야 돼. 이거 세나야?
예, 세나.
세나 스파이더 끼면은 응.
이거 해볼까요? 요거?
살짝 눌러. 살짝만.
Mesh intercom. Open mesh. 채널 1. 그거 맞아요? 요 위에 버튼이 있는데, 거기, 그 안쪽에. 그거.
들려?
오케이, 들린다. 누구야?
나.
아, <laughs> 오케이. 예, 본부장님은 됐고.
우리는 스파이더라 바로 연결이 돼.
예.
오케이.
됐다, 됐다, 됐다. 저, 은혜 형님은.
나는 없지.
에이. <laughs>
내가 왜 가지고 다녀?
셋은 됐어요, 지금. 오케이? 오, 잘 들리네요.
감도 좋아?
좋아요, 좋아요. 야, 그래.
그 야한 얘기 하지 말고 가면서.
어우, 시끄러. <laughs>
은혜 형 욕이라고 하자고.
아, 그래야 되겠네. 은혜 형님 욕하면서 가면 되겠다. 아유, 결국은 해버렸구만. 아니, 괜찮을 거예요. 요건 기스가 안 나더라고. 에이씨. 어씨, 내, 뭔 정신이었지? 아이, 나 참.
<laughs> 야호! 제꿍했다. 아, 랄라랄라라 나라라랄라라 썩을 놈의 것. 아, 거기서 그 가로질러서 그 그냥 갈라다가 갈까 말까 하다가 거기 마침 그 옆에서 차가 오더라고요. 그 거기서 내가 갈등 때리는 바람에 그랬던 것 같아. 에이씨, 노래 한 곡 하시게? 자, 그러면은 시작하겠습니다. 가리 갈매기 날아드는 한국, 이 시간이 아깝지 않냐. 경기도 오산시 유명 가수 본부장님 소개합니다. 자라공짝 자라자라공짝. <laughs> 뭐야? 아, 소개했으니까 한 곡 뽑아야죠. <laughs> 방지턱 가짜 가짜 방지턱. 요번엔 진짜. 자, 좌측 좌회전 하겠습니다. 어? 어디냐? 뭐야 이거? 안 왔네? 뭐 모르죠 뭐. 일단은. 어이씨, 어디 간 겨나.
와, 씨, 모자도 이만한데.
반갑습니다.
드디어 오셨군요. 예.
아이고,
오늘 출연해 주시는 거예요?
빼놓고 난 안 켜주더라고 저는.
<laughs> 별 말씀을.
다 옷들이 우리만 이 모양인데.
안녕하세요. 오셨어요? 아이고, 이제 도착했습니다. 아니, 먼저 간 분들이 이렇게 늦게 온대.
채찍입니다. 봤어요. 우리 조선님 때문에 자주 봤어요.
구독자님.
<laughs> 저한테도 댓글을 많이 다시더라고.
예, 맞아요.
그래서 너무 고마운 게 그 우리 유튜버들은 댓글 이렇게 응원 댓글 달기 제일 큰 힘이 되잖아요.
아이, 그렇죠.
예, 그래서
고맙죠. 일부러 그렇게 다는 게 쉬운 게 아니라 또.
그러니까요.
예.
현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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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현우.
현우님, 아니, 오늘 어떻게 왔어요, 또?
어디가? 어디가, 어디가?
아, 오늘 여기 안전기원제 한다고 바로 옆에 어디서 할 거예요.
아, 그래요?
그냥 거기 가서 이제 기원제 하고 그냥.
아, 좀 늦게 왔네.
아니, 어떻게 또 오늘 이렇게 왔어요?
라제통문 가는 길, 라제통문.
라제 통문?
무주. 예, 우리 형님.
형님이랑 오셨나 또?
<laughs>
야, 오늘 또 어떻게 또 만났네.
그게 <laughs> 하이버 보고 왔어, 하이버 보고.
아유, 요거. <laughs>
이제 출발하시는구만.
예, 지금 이제 기름 넣고 아까 왔었어요. 그래서 이제 커피 한잔 하고.
아, 그래요? 아, 반갑네. <laughs>
예, 어이, 나 이렇게 하니까 내가 몰라봤어.
사실 이제 또 찾으면 또 떨티니까 또 일행.
예. 예, 아무튼 저번에도 얘기하다가 <laughs> 고맙습니다.
맞아. 그때 그랬잖아요.
아, 이렇게 또 만날 줄 몰랐네.
다음에 날 따뜻하면 내가 한번 올라갈게.
예. 아, 예, 예.
유튜버로.
아, 그러시죠. 뭐 올라가든 뭐 내려가든 뭐 한번 가야 될 것 같아요.
예. 예, 그래요. 커피 한잔 하게 그때.
오케이, 오케이.
인원이 많이 늘었네요, 오늘.
아, 오늘 안전기원제라고 해서 정모식으로 해서 좀 많이 이제 모였어요.
아,
오늘은 처음이에요.
예.
이렇게 많이 모인 거 저도. 이제 가서 이제 뭐 봐야지 뭐 이제.
재밌겠다.
예, 너무 많으니까 저도 정신 없네. 아, 오늘 예, 예.
아무튼 알라 하시고.
알람무복 하십시오.
예.
예, 다음에 또 뵐게요. 그러면은.
가세요.
들어가세요. 아, 또. 야, 요 뜻하지 않게 오늘, 예, 최현우님을 또 만났습니다. 군산의 최현우님. 저번에도 대둔산 휴게소 여기서 그때 처음 만났었는데, 오늘도 또 우연찮게 또 여기서 또 만났네. <laughs> 진짜 한번 군산 한번 가야 되는데, 이거. 만나서 반가웠습니다. <laughs> 자, 일단 오늘은 총 13대, 인원은 14분.
오늘도 영상 올리시는 거예요?
네! 올라가도 되죠? <laughs> 야, 예. 라이더들 엄청 많이 보입니다, 오늘. 야, 시즌이 왔어요. 시즌이 왔어. 오, 오늘 뭐, 왔다. 와, 와, 좋다. 와, 이 뭐, 어허. 이거 오늘 손인사 하다가 이거 볼일 나먹었는데, 아, 손을 한 짝을 이거 만들어야겠는데, 손인사만 하게끔. 아, 여기 뭐 터널 앞에, 아, 여기서 하는 건가? 아, 돼지머리가 저렇게 나오네.
잘 안 꺼질걸?
예.
저게 재질이 뭐였지 저게? 어? 총무? 돼지? 이거요? 과자였어? 떡이야 떡. 떡. 아, 떡이지 떡. 어, 떡이야 떡.
아, 떡이요? 아, 먹을 수 있는 거야, 저거?
떡으로 저렇게 만드는 거야. 그렇게 비싼 거지.
하고 나서 먹으면 되네.
저거 돼지 코부터 비무면 돼.
오.
응.
여기도 기암절벽이 아주 그냥 여기도 이쁘네.
오늘 미세먼지가 10에다 그랬어. 본인들 하이바를 일줄
아, 그런 거요? 아, 하이바를 갖다 놓는 거요?
오, 돼지머리, 오케이. 자, 준비.
이거 방송에 타는 거야?
아니, 사실 이렇게 지금 나오고 있잖아요, 여기. 주인공이요, 주인공.
저기 지금 열심히 찍고 있어. 오늘 안전기원제를 올리는 저희 행복라이더 클럽 회원들을 특별히 굽어 살피시오. 2024년에도 회원 모두의 건강과 행운을 함께하면서 언제나 즐겁고 안전한 라이딩이 될 수 있도록 뒤를 돌봐주시옵소서.
같이 하죠.
한 번에 그냥 단체로, 예, 단체로.
뒤에 단체로 줄 서갖고 해도 됩니다. 단체로.
시간 관계상 한 방에 다.
시간 가이상. 한 방에 돈만 꽂고 그냥 줄 서요. 자, 합시다. 빨리.
절.
단체로 해. 네. 으쌰.
자, 구제창 하겠습니다. 구제창. 하나, 행복라이더는 교통안전수칙을 준수한다.
조예창 하나. 준수한다.
둘, 행복라이더 회원은 안전라이딩을 최우선한다.
최우선한다.
셋, 행복라이더는 회원 간 서로를 존중한다.
존중한다.
행복라이더!
안전, 안전, 안전!
감사합니다.
아유, 고생하셨습니다. 또 돼지를 아작을 내놓는구만.
아이, 먹어쳐야지.
예, 떡 드세요.
눈깔, 어우, 씨. 너무 무식하게 파내는 거 아니야?
아니, 눈가를 달래잖아.
아, 네. 자, 무사히 안전기원제 잘 마쳤습니다. 그래도 이쪽에 뭐 총무님하고 회장님하고 준비를 그래도 많이 하셨네요. 너무 수고하셨습니다. 이렇게까지 준비들을 하셨어요? 아, 나는 씨 그냥 굿이나 보고 떡이나 먹고 가네 이거. 자, 올 한 해 행복 라이더 뿐만이 아니라 모든 바이크 타시는 라이더분들, 안전 운행 하시고, 무사고 아무 탈 없이 행복한 라이딩 생활 하실 수 있을 겁니다. 오늘 제가 그렇게 고사 지내서 빌었으니까.
조사는 날마다 올라오더만.
저는 뭐 매주 나가니까요. 그냥 뭐 무조건 쉬는 날만 있으면 얄짤 없어요. 그냥 뭐. 아니, 게다가 또 그 구독자님들이 이제 그 어떻게 또 하나둘씩 이제 알게 되다 보니까 같이 달리자고, 하니까 어제도 구독자님하고 갔다 오고 그 전주도 구독자님하고 갔다 오고 그 전주는 7인이 만난 거고.
나 때문에 전화번호 털려가지고 완전히 <laughs> 빼려버렸네.
<laughs> 예. 어? 왜? 이거 뭐 카페 맞아? 아이고, 제꿍 해버렸네.
어디 여기 카페 맞아요? 아, 이거. 아. 아이고, 좋네.
아니, 뽑기로 해가지고 커피 몰아주기 한번 하니까? 뽑기 하자고.
뭐 나는 콜, 씨, 나 덤벼, 씨.
조사 앞으로 뽑기 하지 마.
예. 아니, 그러니까 안 하려고, 나. 안 한다고 자꾸 하자고 그래.
하지 마.
맨날 내가 당했거든요?
그 너 앞으로 해도 80%야.
아, 하기 싫어, 나는.
80%.
하기 싫어, 나는.
야, 우리 셋이서 한번 해보자.
아니, 여기 하나씩 놔봐요.
재미삼아, 재미삼아.
아, 그래. 아, 셋이 한번.
누가
셋이 한번 해봐.
셋이 해가지고 제가 한 번도 안 걸린 적이 없거든요?
재수 없이 누구한테 봐.
오늘 씨발, 한풀이 한 번 하자.
재미삼아서 한번 해보자.
재미삼아 해봐. 재미삼아 하면 또 쟤 안 걸린대 알아.
일로 와, 일로 와, 일로 와, 일로 와.
돈 내기 하면 걸려도.
일로 와, 일로 와, 일로 와. 자, 여기 앉아, 가운데, 가운데 앉아, 가운데. 자.
아니 돈 내기 하면은 걸려도 재미삼아 하면 또 너가 안 걸리잖아.
그러니까 재미삼아 하면 안 걸려.
아, 지난번에 뭐 게임했다는 거?
아유, 설마 그렇게 재수가 좋을까? 아유.
그러면
10,000원씩 걸어, 10,000원씩.
아, 그렇지. 10,000원씩 걸고 한번 해봐, 그냥.
그래, 10,000원씩 걸어.
예, 그게, 그래도 게임인데.
그럼 그거 그냥 거저가 어딨어.
와, 먹는 거야 그냥?
그래.
그냥 먹는 거야, 10,000원 그냥.
야, 그러면 둘이서 먹는 거야?
야, 째째 여기 5만 원 거래가지고 1만 원
아이.
아야야야,
거래하는 거야.
야, 10,000원씩 걸고,
됐어.
크게 걸어, 좀 크게.
진짜?
할 사람 붙어, 씨. 할 사람 붙으랴.
아, 이거 아니다, 이거 아니다.
자, 시작해봅시다.
야, 잠깐, 잠깐, 잠깐. 야, 이씨, 해.
해.
오늘
아저씨.
아유.
아유, 이건 신중하게 눌러야지, 그냥.
아니, 이거 신중하게 누르면 안 돼, 이거는.
난 얘 옆에만 누를 거야.
또 옆에만 따라가면 돼.
아, 나 여기 봐봐.
<laughs> 옆에만 따라가면 돼.
오늘은 내가 안 걸릴 것 같아. 야, 오늘까지 걸리면은 정말 말도 안 된다, 이거는.
두 번 누르지 마.
오케이.
아, 밑에, 밑에.
어이씨.
밑에 있어. 밑에 있어. 위에 없어.
어, 진짜? 아, 그러면 위에.
어, 밑에 있어. 자, 5,000원 줘. 아, 내가 5,000원 줄게. 야, 씨발.
아, 그냥 하면은 너 이기도 내기 하면 안 된다 그랬잖아, 형이.
아, 5,000원. 아,
아, 봐봐, 난 얘 옆에만 누르면 돼.
5,000원 줘.
그럼 안 돼.
걸지 말고 한번 해봐. 걸지 않고, 걸지 않고, 안
걸지 않고, 걸지 않고 한번 보자. 걸지 않고. 걸지 않고.
뭐 그거는 조사를 모독하는 거야.
걸고.
2만 원씩
아니, 씨.
아니, 그
아, 해봐, 뭐.
안 걸고.
기네스 등기해야 되는 거 아니야?
아니, 대체 왜 그런 거야, 대체?
할 때마다 그래.
남자 가오가 있지. 2만 원씩 걸어버려, 조사님.
해.
자, 해, 먼저.
안 걸고?
어? 안 걸고 해.
아이, 재미로 한번 해봐, 이제.
그래. 재미로 또 걸리나 안 걸리나 보게.
걸어, 씨발, 다시.
10,000원씩 또 걸어?
아, 나, 씨. 걸어.
10,000원씩 또 걸으래. 아이, 오늘.
아, 진짜.
나 씨발, 딸 때까지 한다고.
오늘 큰일 났네.
오늘
야, 씨.
아, 얘 진짜.
아, 참.
아, 나 역시, 씨.
아이, 그리고
피곤한 스타일이네.
자.
한 사람을 다 몰아줘.
자, 먼저, 누가 눌렀어?
아, 먼저. 아, 씨. 이거 뭐야?
내가 했어.
눌렀대.
아, 나 했어, 나 했어.
자, 또 눌러봐.
아, 요번엔 밑에.
참, 집이 다 갖고 이상한 거.
어, 그래? 그럼 옆에.
나 옆에.
<laughs>
아, 이거 심리전인데? 요번에 위에 그러면.
그럼 난 끝에.
나 그 옆에.
<laughs>
그럼 나도 옆에 그러면.
응.
그럼 난 그 밑에.
나 옆에.
나도 옆에 그러면.
그럼 나 이쪽에.
생각해볼까?
나도 따라갈래, 요 밑에.
그래,
그쪽에? 나도 거기 그러면. 요거 봐라. 그래.
나 혼자 아니잖아.
5개 남았어. 5개 남았어.
어허이.
봐봐. 아싸.
어느 것을 고를까요? 알아맞혀 봅시다. 요.
해봐. 와!
야, 5,000원 줘라.
오!
야, 5,000원 줘. 아, 바꿔줘 빨리.
야, 씨야. 됐어, 됐어, 됐어.
10장 내놔. 10장 내놔.
마지막 이제.
요거 마지막 진짜.
따스는 일어나 밀어라.
<laughs> 땄으면 아이, 괜찮아요. 딴 사람이 없어?
지금 딴 게 아니에요, 지금 내가 지금.
아, 빨리 원. 본 상태로 딱 해놔야지. 자,
해.
야, 진짜 마지막 정가운데.
마지막이다.
한참 밑에.
어디?
이렇게 돌아가?
그렇게.
저기 유튜브
일로.
봐봐.
구독자가 지금 조사부 하지 마라 그런다.
아니, 가져와.
지금 들여다보고
입자고.
하나.
유튜브 찍으면서 지금
아이, 계속 걸리겠어요, 아무래면.
우린 과감하게 눌러야지, 과감하게.
아, 저번에 계속 걸렸는데.
옆에.
나 같으면 10번 한다 씨.
<laughs> 이제 갈등이 점점 쳐있는 거야.
아이씨.
그 옆에.
얘 갈등 때리면 안 돼, 이거. 오케이. 됐어! 여기 열렸지? 봐! 이제 내 세상이 왔다!
나너 제일 먼저 걸린 사람이.
자, 자. 성공했어. 화이팅! 고맙습니다. 자, 이제 커피까지 마시고 잘 놀다가, 농담 따먹기도 잘 하고, 예, 잘 쉬고 갑니다. 오늘도 결국은 내기를 했는데, 에휴, 역시나, 에이, 썩을 넘어가. 저 억지로 억지로 한 두어 번 이겼네. 에이, 안 돼, 안 돼. 절대 내기 하지 맙시다. 아, 아침에 궂은 날씨로 시작해가지고, 아, 이게 오늘 라이딩이 가능할까 어쩔까, 예, 많이 걱정이 많았었는데, 아, 다행히도 날도 개고, 예, 안전기원제도 잘 하고 밥도 잘 먹고 커피까지 즐겁게 오늘 하루도, 예, 행복하게 라이딩하고 이제 복귀합니다.